감홍 사과 최대 주산지 문경에서 사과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가을이 무르익어가는 단풍 풍경까지 더해진 축제 현장을 윤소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큼직하고 빛깔 좋은 사과들이 방문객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보통 사과보다도 당도가 높아서 꿀사과로도 유명한 감홍사과입니다. 축제 기간 동안 옛길 박물관 앞에선 까다로운 당도 측정을 통과한 사과를 판매합니다. 이맘때가 가장 달고 식감도 일품이어서 일단 맛을 보면 그냥 지나치기가 어렵습니다.
다른 사과보다 달고요. 여기 이거 사려고 꼭 와요, 맨날.
저희 먹는 거 한 박스, 그다음에 선물용으로 이제 감홍이 여기밖에 나지 않거든요.
베트남 사과는 이렇게 빨리 빨간하지 않고 이렇게 크지 않고 맛이 또 좀 달라요. 네, 이렇게 달콤하지 않아요.
문경 사과축제가 백설공주가 사랑한 문경 사과라는 주제로 3년 만에 문경새재 도립공원 현장에서 열렸습니다. 전국 최대 감홍사과 주산지답게 현장 반응이 뜨거운데 사과축제 홈페이지에 마련된 온라인 스토어에서도 구매 열기가 높긴 마찬가지입니다.
네, 오랜만에 이렇게 대면 축제를 하고 또 가을 또 이 관광객들이 함께 몰리면서 사과 축제 효과가 극대화되는 것 같습니다. 문경의 세제를 홍보하고 또 문경 사과의 그 강점을 알리는 축제로 만들고자 합니다.
축제장을 방문하면 따로 단풍놀이를 갈 필요가 없습니다. 물감을 풀어놓은 듯한 알록달록한 나무들이 축제장 초입부터 방문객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곱게 물들기 시작한 단풍은 다음 주쯤 절정에 이르면서 오는 30일까지 열리는 축제 현장의 정취를 더하겠습니다. 같은 날 문경에서 패러글라이딩 월드컵 아시안 투어가 열리면서 100여 대의 패러글라이더가 드넓은 가을 하늘을 수놓았습니다.
문경은 저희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이륙장 여건과 착륙장 여건을 가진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많은 선수들이 와서 한꺼번에 동시에 이륙할 수 있는 곳이 흔하지 않은데.
미국, 스위스 등 19개 국가에서 출전한 132명 선수들의 힘찬 비행은 오는 22일까지 이어집니다. MBC 뉴스 윤소영입니다.